한 주간도 다들 잘들 지내셨죠? 아, 저는 지난 한 주간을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감사를 생각했었습니다. 우리는 정말 많은 것들에 감사가 부족합니다. 물론 제 자신도 감사가 부족합니다. 감사가 너무나도 부족한데 때로는 삶 속에 살아가면서 그 삶 속에 나를 던져버릴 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난 한 주간 무엇을 하며 지내셨는지요? 여러분 안에는 감사가 얼마나 있었는지요? 우리 안에 주님의 감사가, 그 감사가 없다면 우리 마음은 점점 냉랭해질 뿐입니다. 지금 많은 이들이 힘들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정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무엇을 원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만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떨까요? 매일 하나님 앞에 달라는 기도만 합니다. 그분의 마음을 우리가 한번 헤아려서 정말 하나님을 위한 그분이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깨닫고 묵상하며 나아가 본 적은 있으신지요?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많은 사람들이 힘든 가운데 밑바닥까지 내려놓으시고 그곳에서 또 다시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올려놓으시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곳에 오신 모든 분들이 육체적으로 힘이 들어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정신적으로 힘이 들어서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어쩌면 육체적인 고통보다 정신적인 고통이 더 견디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내 안에 무엇보다도 주님에 대한 감사로 가득 차진다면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해결되어지고 복된 삶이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천구백구십오 년도의 일이에요. 그때 저는 제가 아는 어느 집사님과 함께 정신질환자들을 계속 돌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사회복지사인 그 집사님께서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 어느 알코올 중독자가 있는데 그 사람을 좀 도와달라는 거였어요.
여러분은 알코올 중독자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알코올 중독자라 그러면 그냥 술만 좀 마시는, 마시고 정신없이 퍼져 있다 그럴까? 그런 모습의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코올 중독자도 여러분 병원에 입원을 하고 감금을 시킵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을 보지 못한 사람들은 그저 술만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감금되어 있는 그 알코올 중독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이 없었어요. 하나님이란 분이 그에게는 그 속엔 아예 없었습니다. 그분에게 하나님 왜 믿어야 하는지, 하나님 왜 영접을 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되는지를 설명하게 되었어요. 과연 그분이 처음부터 하나님을 받아들일까요? 그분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오로지 그분의 모든 것은 술이었어요. 술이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다 좌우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요. 그 사람은 그 당시 이제 막 서른두 살 그 정도의 나이였습니다. 저는 그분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도 있었지만 왜 저렇게 젊은 세월을 저렇게 헛되이 보낼까 하는 그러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많은 이야기를 하던 중 이분의 과거가 조폭에 그런데 가입돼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산지파라는 무슨 그러한 소속에 되어 있던 사람이 그곳을 떠나 나와서 부산으로 가서 살게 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많은 이들을 보다 보니까 조폭에 있었던 분들도 보게 되고, 그러나 또 그런 분들도 만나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그렇다고 그분들이 아주 나쁜 사람들은 아니에요. 대화를 해보니까 순수한 면도 있었어요. 의외로. 의외로 오히려 지식인 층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더 순수한 면도 있었어요. 그는 그 조폭을 다 조폭이라고 해야 되나? 그 안에 있는 그 단체에서 나오기 위해서 죽음을 내어놓아야 할 정도까지 갔었습니다. 그곳을 떠나기로 결심을 했을 땐 후배가 각목을 가지고 허벅지를 때린대요. 무릎을 꿇, 꿇은 채로. 그리고 자신의 동기들은 배를 때린대요. 그리고 선배는 등 이런 데 상체 위를 때린대요. 한참 정신없이 맞다가 자기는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는데요. 눈을 떠보니 살아있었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분이 제주도를 떠나서 도망을 가기 시작을 했답니다. 도망은 왜 갔냐면 자기가 나온 소속에서 자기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쪽에 있는 다른 파에서 이 사람을 죽인다는 거예요. 이제 보호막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산지파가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른 유탁파에서 이 사람이 나온 걸 알고 보복을 한다는 거였어요. 보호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분의 그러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단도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사단. 우리는 하나님 쪽에 있든지 사단 쪽에 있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을 선택하지 않고 벗어났을 때는 사단이 우리를 집어삼키려 들 것이요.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 있을 때는 사단이 우리를 감히 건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분도 자기가 있는 소속에서 벗어나니까 그 유탁파라는 곳에서 이 사람을 해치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것이 너무나도 두렵기 때문에 새벽녘에 배를 타고 도망을 해서 부산으로 떠났대요. 그 배도 떳떳이 탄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이미 배에 깔려있기 때문에 몰래 숨어서 타가지고 부산으로 가서 그곳에서 많은 세월을 보내다가 다시 제주도로 들어왔던 거였어요. 다시 제주도로 들어왔을 때 이분은 이미 몸이 망가진 상태였어요. 무엇으로 망가졌느냐면 술로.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술로 엉망이 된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분이 혼자서 이렇게 술을 마셨을까요? 거실러서 윗대로 올라가 보면 이분의 윗대는 분명히 알코올 중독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 집안을 보고 결혼하라는 말이 있죠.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면 그 할아버지 또 자식도 계속 대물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의 계보. 여러분들, 그 사람을 나쁘다고 하기 전에 그 환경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주님을 영접을 하여 교회를 나오게 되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시작을 하니까 보통 우리네보다 더 나은 사람입니다. 지식인층보다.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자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얼마나 큰 싸움이 있겠어요.
술을 끊기 위하여 갖은 방법을 다 해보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자신의 어머니가 이분을 하우스 안에 창고를 지어놨는데 그 안에다 가두었답니다. 가두고 쇠사슬로 이분의 몸을 다 동여 묶었대요. 그리고 그렇게 해달라고 그랬대요, 어머니에게. 그렇지 않으면 자기는 또 술을 먹고 또 병원을 입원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이분이 참아보려고 그렇게까지 했는데 어느 시점에 올라오니까 도저히 참을 수가 없대요. 그 순간 자기도 모르게 묶여진 팔을 힘을 있는 대로 주었대요. 그러자 그것이 쇠사슬이 투둑하고 끊어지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그분의 이야기였어요. 근데 그분이 뭐라 말씀을 하셨냐면 그 순간 아, 이건 귀신짓이다. 사람이 이렇게 할 수는 없어. 어떻게 쇠사슬이 끊어지냐. 본인이 그렇게 자기 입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곤 자기가 달려간 곳은 자기 집 화장실이었답니다. 왜 화장실로 달려갔을까요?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 놀랐습니다. 화장실 변기통 그 안에 물을 넣는 곳에 거기에 술병을 감춰두었대요. 소주병을. 식구들 모르게. 그리고 그 쇠사슬 끊고 그곳을 가서 미친 듯이 그것을 끈 뚜껑을 따가지고 그냥 원샷을 했다는 거예요. 몇 병을. 그리고 또 기절해서 바로 병원으로 실려왔다는 거였어요. 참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그렇게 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 이야기가 실감도 나지 않고 참 이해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이해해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죠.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우리가 서지 않는다면 우리는 언제나 쓰러질 수 있습니다. 믿음이 좋다고요? 그 믿음은 하루아침에 뒤집을 수도 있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 인간들, 우리 마음속에 말씀이 살아있지 않는다면 기적을 아무리 많이 보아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기적을 안 보셨습니까? 하나님의 기적들을 다들 많이 보셨습니다. 기적은 한순간입니다. 저는 많은 분들에게 이것을 말씀드립니다. 기적은 순간이라고. 마치 영화의 한 편을 보는 것 같다고. 근데 이적들을 자꾸 보려고 해요. 이적 보는 것을 참 좋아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더.
그러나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이적을 보는 것보다는 그 말씀이 여러분 안에 그것이 양식이 되었을 때는 더 큰 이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여러분을 살릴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말씀의 뿌리가 없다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뿌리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고치고 치료가 되었어도 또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믿음을 갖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치료하실 때는 그대로 아멘으로 받아 응답하고 그곳엔 하나도 의심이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여러분의 양식이 되게. 여러분, 우리가 금식을 할 때 삼 일만 금식이라도 얼마나 힘이 듭니까? 하루가, 하루 첫째 날이 제일 힘이 들어요. 금식은. 둘째 날 조금 괜찮아져요. 삼 일째부터는 괜찮아요. 삼 일째부터는 삼 일, 사 일, 오 일 계속 굶을 수가 있어요. 정말 금식하기가 쉬워요. 첫째 날과 둘째 날이 가장 힘들어요. 금식은. 그것도 그렇게 힘이 든데 하나님의 말씀은 매일매일 먹지도 않으면서 이적만 보고 하나님 어떻게 해주세요? 말씀이 우리 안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마음이 공허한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공허함이 계시다면 매일같이 말씀으로 여러분 안을 그 말씀의 양식을 채워 넣어보세요. 정말 말씀의 단 꿀물 같은 것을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꿀 같은 말씀이라는 말을 들었을 땐 그것이 느껴지지가 않았어요. 뭐가 그렇게 좋을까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말씀의 깊이를 알고 그 말씀의 깊은 뜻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 말씀 한 구절만 내 안에 들어와 있어도 그것이 너무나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저를 살리신 하나님, 그것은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을 살리신 하나님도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적이 아닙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셨기에 우리도 말씀을 먹어서 그 말씀으로 우리를 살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까? 말씀을 여러분 안에 먹으세요. 그것이 여러분의 양식이 되어야 됩니다. 정말 매일매일 그 말씀으로 여러분을 살리세요.
이 알코올 중독자 이분이 말씀으로 살았습니다. 이분의 집은 한림이었어요. 한림읍에 있었습니다. 제주시까지 오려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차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근데 이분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니까 새벽 기도를 매일 나오는 거예요. 매일 나오는데 몇 시에 일어난다는지 아세요? 세 시면 일어난대요. 세 시에 일어나서 다섯 시까지 오려고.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그렇게 하시지 말라고. 한 네 시, 네 시쯤에서 일어나셔도 되는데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나시냐 그랬더니 이분 말씀이 눈이 떠진대요. 그리고 늦을까 봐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 그 시간이면 교회를 오시는 거였어요. 여러분 안에도 그러한 사모하는 마음이 계십니까? 말씀으로 여러분 안에 사모함을 가지세요. 그분처럼 순수한 믿음으로. 그리고 그분이 한 육 개월인가 그렇게 말씀을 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말씀 일독을 썼어요. 써서 교회에서 이분이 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그러한 단호한 믿음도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거룩한 믿음이요. 저는 거룩한 믿음보다는 정말 믿음을 갖고 나갈 땐 무자비할 정도로 확실한, 확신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가장 좋다고 봅니다. 거룩한 믿음은 우리가 자꾸 체면을 차리게 돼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무엇이 체면이 이렇게 필요합니까? 여러분의 의복만 단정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의복만 단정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어린 나이와 같은 믿음으로 나아가서 때로는 떼도 써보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감사도 해보고, 여러분 하나님을 오늘부터는 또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세요. 그분이 여러분을 만지실 것입니다.
아멘.
분명코 오늘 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만지심과 역사하심이 있을 것입니다. 이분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옴으로 이분의 가정이 살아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분에게는 아들이 둘이 있었어요. 학교를 아직 다니지 않는 아들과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막 들어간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정은 이미 깨어진 상태나 마찬가지였어요. 여자는 이 남편에게서 이미 마음이 떠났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변화되는 것을 보면서 저에게 그 부인이 뭐라 말을 하였냐면 정말 놀랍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변할 줄을 몰랐다고. 마지막이다. 마지막 한 번만 더 속아보자 이러고 보았더니 정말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성경도 보고 그러다가 교회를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족이 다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나와서 온 가족이 다 구원을 받아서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안에, 여러분 가정에 어떠한 십자가가 있습니까? 여러분 가정마다 십자가는 분명히 하나씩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십자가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십자가들을 여러분이 잘 바라보세요. 그 안에 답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치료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옴으로 많은 이들이 또 전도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열매입니다. 그분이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며 학교를 다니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전문대 시험을 봐서 전문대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이분이 저희 집 벨을 누르는 거였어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이분이 손을 다쳐가지고 왔어요. 중지와 검지 손을 다쳐가지고 붕대를 싸매가지고 오셨어요. 이분은 낮에는 가스 배달을 하는 거였어요. 가스 배달도 하고 가스 설치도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오후에 밤에는 야간 대학을 이제 다니기 시작을 한 거였어요. 그래서 손이 왜 그러냐고 제가 놀래서 물었더니 설치를 하다 가스 이렇게 하다가 오십 킬로그램가 되는 그 가스통이 탁 쓰러지는데 놀라가지고 손으로 막았대요. 손으로 막으면서 벽에서 이 손을 쳐가지고 뼈가 여기가 금이 가버렸대요. 근데 저한테 온 거였어요. 그분에겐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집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때는 제가 집사였었습니다. 저 집사님 기도, 기도를 받고 싶어서 왔어요. 그, 그 두툼하게 싸맨 그 붕대에 싸맨 그 손을 내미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 손을 잡고 기도를 했습니다. 간절히. 얼마나 예쁜지요. 정말 남자이지만 제가 예쁘다는 표현은 그 사람 생김새가 예쁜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믿음이 너무 예쁜 거였어요. 너무 예쁘게 믿음 생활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간절히 손을 잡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이분이 또 찾아왔어요. 손가락을 이러면서요. 나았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치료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것은 그분의 믿음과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치료가 된 것입니다.
아멘.
제가 기도를 해서 나은 것이 아니라 그분의 믿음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저는 다만 그 중간에서 중간에 역할만 했을 뿐입니다.
그분이 치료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밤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는, 여러분 안에는 어떠한 계보가 흐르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그 흐르고 있는 계보를 끊어내세요. 꼭 계보라는 것이 알코올 중독, 또 뭐 바람을 핀다던가 뭐 이런 그러한 음란, 그것만이 꼭 계보는 아닙니다. 계보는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나의 성격, 혈기, 혈기도 계보가 될 수 있어요. 그 가정에서 매일매일 보는 것이 혈기라면 그 자녀들도 결국은 혈기를 계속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온유한 가정 안에선 아이들도 온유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아이가 잘못되었을 때는 내 아이를 무어라 말하기 이전에 나의 모습을 먼저들 돌아보십시오. 내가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나에게 어떠한 계보가 흐르고 있어서 내 아이에게 저 모습을 준 것이 아닐까? 내 자식을 탓하기 이전에 나를 먼저 돌아보세요. 저는 그것이 가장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일 내 아이가 무언가 성격이든 무엇이든 잘못되어 있다면 그것은 엄마나 아빠, 우리에게 잘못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더 크게 나아가서 우리나라 지금 청년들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청년들 마음에 안 들지요. 물론 예쁘게 잘 자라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청년이 더 많이 있습니다. 많이들 걱정합니다. 저 청년들이 과연 이 나라를 어떻게 짊어지고 나갈 것인가 많이들 걱정합니다. 우리는. 결국 그것은 우리가 만든 것입니다. 그들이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것입니다. 그들을 탓하기 전에 우리가 제대로 잘 그들을 거두었다면 결코 그렇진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훈계도 필요하고 매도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가정을 돌아볼 때 여러분의 모습부터 돌아보십시오. 내 모습을 먼저 보고 난 후에 내 자녀를 탓하십시오. 내 모습이 잘못되었다면 내 자녀에게 무릎 꿇어 용서도 할 수 있, 용서함을 받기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흐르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웃에게 사랑을 정말 진정한 사랑을 전하고 있는지요.
얼마나 강팍한 세상인지. 아파트에 있으면서도 사람들이 서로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인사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런 강팍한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고 우리가 먼저 사랑한다면 이 사회가 변할 것입니다. 오늘 밤은 감사의 조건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